아이고. 타다 타다 타타다 탁탁 타다다 타다 탁타다 탁타다 탁타. 하, 보자 보자 보자. 오늘도 즐거운 출근이야. 자. 보자 보자. 아, 여기 자리에 사람이 없어. 왜 안 들어와 있는 거야? 피디님들이랑 다 왜 출근 안 한 거야? 마케팅팀이랑. 아, 이 사람들 참. 에이, 진짜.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 시간이 몇 시인데 출근을 안 해? 어? 아이고, 참. 왜 출근들을 안 해요? 자리만 지키고 있다고 출근이 아니에요. 네? 출근들 하셔야 됩니다. 빨리 출근하세요. 왜 출근들을 안 해요? 아, 그 출근들을 안 하십니까? 빨리 출근하십시오. 나 혼자 들어가 있었잖아요. 빨리 출근하세요.
어디?
그 메타버스에 왜 출근 안 하냐고.
아,
비보타운 빨리 출근하세요.
바빠 죽겠는데? 쉣.
자, 출근들 했나? 보자 보자. 아이, 그래, 출근들 해야지. 오케이, 다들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뭐 어떻게 하면 되는, 어디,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자리에 앉아있으면 되나? 모르겠어요.
아침조회 하겠으니 현장으로 모여주세요.
공연장으로 오래. 공연장. 아, 아침조회. 아침조회 처음 하는 것 같은데.
뭐해요?
밖으로 나가?
네.
밖으로 나왔어. 아, 공연장.
저기요, 제 얘기 들리십니까? 들리시는 분들 하트! 아, 감사합니다. 별다른 건 없고 공지사항이 하나 있어서 말씀드리려고요. 마포구청에 쓰레기 분리수거 날짜가 바뀌었어요. 금요일, 토요일을 제외한 월, 화, 수, 목, 일이라는 거를 확실히 공지를 합니다. 꼭 체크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침 조회를 이제 마칠 텐데 아니요, 나가시면 안 되고요. 또 이렇게 같이 모였으니까 마무리로 다 같이 사가를 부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회사 노래 3도 다 같이 제창하면서
3도?
조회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3도 내 안에 기쁨. 다 같이 부르셔야죠. 내 안에 슬픔이, 내 안에 희열이. 3도 내 안에 기쁨이, 내 안에 슬픔이, 내 안에 희열이. 3도 우리 내 인생이 차곡차곡 쌓여가는 얘기. 다 같이. 가사가 뭐죠?
3도 화음이여라.
3도 화음이여라 우리 안에 3도 있음에. 다 같이. 우리 안에 3도 있음에. 자, 그럼 수고하셨고 저희는 이상 마칠게요.
나가면 되는 건가?
아, 나가시면 안 되고요. 계속 출근한 상태에서 일하셔야죠. 자꾸 어딜 나가시려고 하시는 거죠? 소리가 다 들립니다, 여러분.
나 게임장 왔는데.
게임 한 판 할까요?
얘랑 할래? 테트리스 한 판? 제가 방을 일단 만들게요.
오케이.
어? 보자. 생기사가 났구만. 아, 당혹사 기사가 났구만. 봅시다. 아, 맞다. 그거 물어봐야 되는데.
아, 왜 이래.
침착해.
쫄렸어?
<laughs>
이기고 싶어서.
아, 왜 귓속말을 안 봐? 자리 없는 거 아니야? 사람이 귓속말을 확인을 안 해.
아, 빨리 꼴찌하고 싶지 않아. 누구 빨리 죽어봐.
메롱, 메롱, 메롱.
근데 대표님 뭐 하고 계시는 거야?
몰라요.
아.
이게야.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근무 시간에 너네 어떻게, 야, 나도 없이 테트리스 할 수가 있어? 나한테는 말도 안 하고, 니네끼리?
그냥 하자는 말씀 안 하셔가지고.
너 내가 귓속말 보냈는데 왜 안 읽어?
귓속말이요? 귓속말이 뭐예요?
너한테 개인적으로 메시지 보냈잖아 내가.
어디서요? 카톡이요?
아니, 출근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메타버스요?
확인해봐.
네. 아니, 어디서 봐야 되는 거야?
아, 진짜. 아, 그럼 시간이. 긴급 회의입니다.
왜 이래?
무슨 회의 하는 거예요?
퇴근하고
대표님 내일 가보세요.
가보셨어요?
가봤어.
대표님 회의하신다고 해서 저희 다 모여 있는데.
응. 아니, 여기 그 메타버스 공간으로.
여기 회의실 아니? 아, 메타버스로요?
여기 모여있을 필요 없고 여기 나 여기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아, 아, 네네, 알겠습니다.
응.
네.
메타버스로 들어와. 아, 메타버스. 네. 아, 회의를? 네.
자, 여러분 제 얘기 들리시죠?
네.
지금부터 제가 퀴즈를 낼 거예요.
갑자기?
퀴즈요? 긴급회의라 하시지 않으셨나요?
앞쪽으로 일렬로 서주시겠어요? 박피디님 돌아다니지 마시고 쭉 일렬로 좀 서주세요. 아, 귀여워. 여러분 지금 뭐 오후라 밥 먹고 나른하신데 퀴즈를 내서 한 분께 상품을 드릴 겁니다.
와!
스타벅스 라벤더 베이지 오트라떼 2잔, 뉴이어 시트러스 티 티라미수 타르트 2개 걸려 있습니다. 문제 드리겠습니다. 대표님이 좋아하는 스트리트 걸스 파이터에서 one pick 팀은 유니온이다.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X. 5, 4, 3, 2, 1, 그만. 정답은 유니온이 아니고요. 미스몰리입니다. 자, 다음은 대표님이 새해 들어서 결심하신 것이 몇 가지 있는데요. 다이어트도 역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대표님이 목표로 하고 있는 다이어트 몸무게는 53kg다.
53 너무 마른 거 아닌가?
45 아니야, 45?
아, 45면 힘들지.
아, 45는 안 돼.
55? 55.
55 정도일 것 같아.
5, 4, 3, 2, 1, 그만! 대표님이 결심한 다이어트 몸무게는 52kg입니다! 대표님의 풋풋했던 어린 시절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대표님의 첫사랑, 첫사랑의 주인공은 박씨다!
박씨? 안재욱 아닌가? 안재욱.
5, 4, 3, 2, 1, 그만!
안재욱.
대표님의 첫사랑, 박씨였습니다.
뭐라고?
다 탈락했네.
자, 김대리님이 최종 우승하셨어요. 대표님 국민학교 때 피아노집 삼형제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저하고 참 아주 티키타카가 잘 맞았던 막내가 있었습니다. 아, 풋풋했던 그때가 생각이 나네요. 김대리님께는 제가 카톡으로 선물 보내드릴게요.
축하합니다.
이것으로서 긴급회의를 마치겠고 퇴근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 네, 마무리 업무 잘하시길 바랍니다. 퇴근 시까지 타운 공간 아껴주세요.
끝난 거지, 이거는? 그런 것 같아요. 이거 봤더라. 안 돼, 안 돼, 지금 하지 마. 지금 하지 마. 지금 하지 마.
아, 지금 하면 안 될 것 같아.
지금 하지 마.
어휴. 자, 그럼
내일 늦지 말고 와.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퇴근 인사도 해야 되는 거야, 메타버스에다가?
그치?
아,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딱 3명 나랑 저녁 같이 먹을 사람. 메뉴는 스테이크. 근데 내가 최근에 엄청 맛있는지.
가자.
알겠습니다.
같이 가고 싶은데 전체는 못 가니까 오늘 일단 선착순으로 3명 가면 어때? 다 퇴근했네? 잠깐만, 진짜 다 갔네? 없어, 없어. 밖에 시끌시끌하더니. 응? 불도 끄고 갔어? 아유, 스테이크를 못 먹었네, 이래도. 칼퇴는 좋은 것이요. 칼퇴는 좋은 것이요. 아유, 나도 퇴근해야겠다. 어, 따뜻해.